반포 한강공원 일 편에 이어서 반포 한강공원 이 편 세빛섬을 돌아봅니다. 여기가 세빛섬의 입구입니다. 세빛섬은 식당, 예식, 각종 이벤트, 그리고 보트 투어로 유명합니다. 저 섬은 가빛섬입니다. 이 섬은 채빛섬입니다. 뒤에 솔빛섬이 있습니다. 이것이 솔빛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한강공원 반포지구 어, 세빛 둥둥섬, 그 다음에 어, 반포의 반포대교 분수 무지개 공원인데입니다. 지금 방역기간 때문에 분수 공연은 어, 임시 중단되었습니다. 여기 세빛 둥둥섬 이곳들도 어, 상당히 많이 제약이 되어 있죠. 반포대교의 에, 어느 방향이라 그럴까요? 이쪽 방향은 빨간색, 노란색 이런 형형색색, 또 저쪽 건너편은 흰색 어, 분수를 뿜어내서 그 영상으로 봐서는 아주 멋진 장소인데 실제로 낮에는 이렇게 그냥 달입니다. 외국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는 한국의 그 스팟이시죠, 장소. 한강 조망을 멋지게 할 수 있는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는 세빛섬입니다. 보시다시피 이 세빛섬은 어, 저 한강 위에 둥둥 떠 있는 인공섬이죠. 이 지역이 반포지구입니다.
세빛섬에 있는 비어가든이죠. 지금 세빛섬을 둘러보고 있습니다.
솔빛섬으로 들어갑니다. 세 개의 섬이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금 저는 솔빛섬을 둘러보고 있습니다. 한국관광공사의 홈페이지에 있는 야경과 비교해 보세요. 저쪽 정면에 동작대교가 있고 지금 사 호선 전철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 멀리에는 육삼 빌딩이 있고 여의도의 빌딩군들이 보입니다. 지금 저 정면으로 보이는 산 현충원입니다. 국립현충원. 옛날에 동작동 국립묘지라고 그랬죠. 저희가 동작동의 국립현충원입니다. 여기는 요트 마리나.
코비드만 아니었으면은 한여름에는 여기는 엄청, 어, 즐겁고 또 재미있는 지역인데 너무 한산하고 이렇게 문도 닫혀 있고 또 여러 가지 사정으로 그동안 또 운영 못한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제 가비섬으로 넘어갑니다.
Floating Island 컨벤션에서는 뭐 돌잔치나 웨딩, 기업 연회, 런칭쇼, 세미나 여러 가지 행사들을 여기서 많이 했었죠.
골든 블루 마리나 요트 보트 투어 안내죠.
전체 대여는 삼십오만 원, 삼십 분간, 육십오만 원, 한 시간. 또 이건 작은 것은 이십오만 원, 또 더 소형은 십오만 원, 한 시간에. 네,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네요.
매표소는 가빛섬 현관에 있어요. 운항 코스입니다.
외국인들을 모시고 Seoul에 오실 때면은 이곳 장소가 괜찮습니다. 배를 대여해서 한 시간이나 삼십 분 정도 탈 수도 있고, 반포대교 밑에의 분수쇼를 또 같이 구-, 구경할 수 있어서 아주 특별한, 어, 여행이 될 수 있습니다.
건너편 예빛섬은 대형 모니터 영화관이 있습니다. 지금 한강 한가운데에 있습니다. 동작대교가 보이고요. 뒤에 육삼 빌딩이 보이고 여의도의 빌딩군이 보입니다. 오른쪽은 래미안 이촌 첼리투스이네요. 세빛섬 셔틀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주차장에서부터 멀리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렇게 셔틀, 어, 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안에는 식당입니다. 아이소라. 이것은 튜브 스토어라고 하는 원형.
Seoul에 오시면 한번 즐겨보세요.
가빛섬, 채빛섬, 솔빛섬 세 개의 섬에서 각 식당들 공연 전시장 이렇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가빛섬의 이솔라 이탈리안 레스토랑입니다. 여기에 보트 매표소가 있습니다.
여기는 사 층의 옥상 가든입니다.
저 건너편이 서울 서초구 반포동입니다. 가빛섬의 옥상 결혼 예식장입니다.
옥상으로도 한번 올라가 보실까요? 여기서 결혼식도 하고 또 행사도 하고 하는 장소인데 지금은 활용되지 못해서 많이 방치되어 있네요.
조명 시설들도 녹슬어 버렸고 잡풀도 많이 났어요.
이렇게 멋진 장소를 사용하지 못하다니 아쉽네요. 위에서 보는 세빛섬 멋있죠? 치맥할 수 있는 펍이 있네요. 셔틀카가 들어옵니다. 배너가 걸려져 있네요. 현재는 가비섬만 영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잠깐이나마 한강에 있는 세빛섬, 가빛섬, 세빛섬을 돌아봤습니다. 어, 요즘 같은 이런 상황에 꼭 마치 표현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유령, 유령섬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지금 방역 기간이나 코비드 환경이 빨리 안정이 되어서 아주 활발한 그런 좋은 여행 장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원한 매미 소리를 들으며 산책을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